없어서 그러게 무릎 인대가 파열이 된다거나 뭐 이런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마라톤은 이제 부상 확률도 다른 이런 과격한 운동에 비해서는 그 가능성은 낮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다시 하다 보니까 뭐 십 킬로미터나 뭐 십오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또는 이십일 점 공구칠오 하프 코스는 자신의 몸에 맞는데 그 이상 삼십이 킬로미터, 삼십오 킬로미터 지점은 마라톤의 벽이라 해가지고 인간의 한계점을 돌파하는 임계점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임계점을 돌파해야만이 사십이 점 일구 골인의 그런 성취감을 만끽할 수 있는 게 마라톤의 공식인데요. 그런 거리를 뭐 삼십, 이십 킬로미터 이상 늘려가는 게 도저히 자기는 몸에 안 맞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도 풀코스 뛰고 나면 한 하루 정도는 다리가 뻐근합니다. 그렇지만 그 이틀째부터는 다시 몸이 정상 복원이 되거든요. 그런데, 어, 그렇지 않고 한 풀코스를 처음으로 뛰었는데 한 삼 주, 사 주, 오 주 뭐 이렇게 계속 절뚝거리고 다닐 정도면 그건 자신의 관절이 이제 마라톤에 맞지 않는 거죠. 또는, 어, 원래는 괜찮은 이제 저기 뭐 마라톤에 맞을 수도 있는 그 신체 조건인데 무리하게 훈련량을 늘리다 보니까 그 몸이 무리가 가가지고 일시적으로 그렇게 몇 주 동안 고생할 수도 있거든요. 그거에 이제 뭐 그 사, case by case로 따져봐야 되는데요. 여하튼 저 자신의 몸이 선천적으로 좀 자신 그 마라톤에 맞는 분은 계속 하시게 되는 거고, 그렇지 않고 이건 도저히 그 훈련량을 뭐 점진적으로 늘렸지 갑자기 늘린 것도 아닌데도 뭐 풀코스 완주하고 나서 오, 한두 달 계속 절뚝거린다 그러면은 자신의 몸에 맞지 않는 운동이라고 진단을 내릴 수 있고, 뭐 정형외과 의사 선생님 만나가지고 그래 진단 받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런 분들은 풀코스보다는 뭐 십 킬로미터나 십오 킬로미터 이렇게 단거리 위주로 하는 게 몸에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하튼 마라톤은 자신의 몸에 맞는다고 한다면 이 계속 성취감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추진 동력이 있다 보니까 좋은 운동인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생애 최초 풀코스 완주를 연습 삼아 석촌호수에서 이제 마라톤 입문 이 개월 된 시점에서 했고, 그 다음에 계속 열심히 하다 보니까 만 이 년이 됐을 때, 마라톤 입문 만 이 년이 됐을 때, 어, 이천사 년도, 이천사 년도 삼월 십사일 제칠십오 회 동아마라톤 대회에서 개인 최고 기록, 개인 최고 기록인 세 시간 십구 분 사십팔 초를 수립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도 계속 열심히 했습니다. 계속 열심히 해가지고, 어, 이 사진, 이 사진은 이천십일 년도 어, <laughs> 십일월 육일 날 중앙서울 마라톤에서 이제 생애 삼십삼 회차 풀코스 완주 때 세 시간 삼십팔 분 십오 초의 기록으로 골인한 모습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게 제 마라톤 인생 십팔 년 중에 딱 중간된 시점입니다. 이천이 년에 시작해가지고 이천십일 년도니까 아, 구 년차 됐던 시점이고, 지금부터 또 구 년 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 마라톤 인생의 딱 중간 지점에 골인했던, 중간된 시점에 골인했던 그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뒤로도 계속 열심히 해가지고 일 년 평균, 매년 평균 사 회씩 완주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어느 정도 열정이 있었냐면, 지금부터 사 년 전, 즉 이천십육 년도, 이천십육 년도 일월 달에는 한겨울에 추위가 영하 십육 점 오 도였습니다. 영하 십육 점 오 도. 지금부터 사 년 전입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그때는 영하 십육 점 오 도에도 석촌호수에서 네 바퀴 십 점 이오 킬로미터를 뛴 적도 있습니다. 영하 십육 점 오 도 상상이 안 되시죠? 저는 어, 여름에는 가장 높은 기온은 영상 삼십오 도에도 뛰어봤었고요. 어, 반대로 한겨울에 그 혹한기 때 영하 십육 점 오 도 이천십육 년 일월에는 어느 정도 추위냐면, 어, 그 뛰고 나서 물을 마시면, 물을 마시면 이 생수, 거기 벤치에다 놔뒀던 물을 마시면 물방울이 여기 옷깃에 떨어지면서 한 사, 오 초 정도 지나면 이게 물방울이 얼어버립니다. 물방울이. 그 정도의 추위가 영하 십육 점 오 도의 추위입니다. 그 강추위 동장군에도 뛸 정도로 굉장히 열정적으로 이제 마라톤을 해왔었고요. 그 다음에, 어, 이 년 전, 이천십팔 년도죠. 이천십팔 년도에는 풀코스를 여덟 번이나 완주했습니다. 여덟 번. 어, 십팔 년 동안 칠십이 회 완주했으니까 연평균 사 회인데 그 연평균 완주 횟수를 두 배나 한 거죠. 팔 회, 팔 회. 이천십팔 년도에는 풀코스를 팔 회 완주했고, 그 중에서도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오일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생애 최초로 영하의 날씨에 풀코스를 뛰었습니다. 영하에. 아까 이천십육 년 일월 달에 그 영하 십육 점 오 도에 뛰은 것은 석촌호수 네 바퀴 십 점 이오 킬로미터 짧은 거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오일에 뛴 것은 영하의 날씨에 생애 최초로 풀코스를 뛴 겁니다. 생애 최초 영하의 날씨에. 그때 출발할 때 한강에서 연습 삼아 뛰었는데요. 어, 출발할 때 기온이 영하 오 도, 도착했을 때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도착했을 때 기온은 영하 일 도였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전 구간에서 영하의 날씨에서 그 뛰었던 생애 최초 풀코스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오일입니다. 그 정도로 <laughs> 열정적으로 이제 뛰었고요.
그리고 작년에, 작년에 이천십구 년 이월 달, 이천십구 년 이월에는 제가 샌프란시스코를 간 적이 있는데요. 샌프란시스코 하면 이제 금문교, 골든 게이트 브릿지라고 아시죠? 골-, 금문교의 길이가 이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이 점 팔 킬로미터. 어, 가운데 지점까지는 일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일 점 사 킬로미터. 한강 잠실대교 길이가 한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금문교가 이 점 팔 킬로미터면 이제 두 배가 더 되는 길이지 않습니까? 금문교, 세계적인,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다리라는 샌프란시스코의 금문교에 갔기 때문에 한번 뛰어보고 싶어가지고 그 구두를 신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즉흥적으로 뛰고 싶어가지고 저기 반대까지, 이쪽 다리에서 저 끝쪽까지 뛰어갔다 오면은 왕복 오 점 육 킬로미터면은 그 구두 신은 상태에서 다리에 무리가 갈 수 있어서 그냥 중간 지점까지, 뭐 사실은 동행했던 사람들이 기다리면 안 되니까 기념품 가게에서 쇼핑하고 있는 그 짧은 시간에 뛰어야 하기 때문에 그 다리 건너편까지 왕복 오 점 육 킬로미터 뛰는 것은 결례를 범하는 거라서 그냥 중간 지점까지만 그 왕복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중간 지점, 다리 길이가 이 점 팔 킬로미터니까 중간 지점까지는 일 점 사 킬로미터, 일 점 사 킬로미터에서 반환해서 돌아오면 왕복 이 점 팔 킬로미터지 않습니까? 그래서 왕복 이 점 팔 킬로미터를 구두를 신고 금문교에서 뛰었던 것도 제가 페이스북에 또 블로그에도 올리기도 했는데요. 그 정도로 저는 달리기를 좋아합니다. 열정적으로 달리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까지 제 마라톤 인생 십팔 년 이 개월 동안에 풀코스 칠십이 회 완주, 매년 평균 사 회 완주, 그 중에서도 이천십팔 년도는 풀코스를 여덟 번 완주했고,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오일에는 영하의 날씨에 사십이 점 일구를 뛰었다고 말씀드렸고, 이천십육 년 일월 겨울에는 영하 십육 점 오 도에 석촌호수 네 바퀴 십 점 이오 킬로미터를 뛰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한 것 자체가 스스로 뭐 그 자기 학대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뭐든지 자신이 좋아하는 것, 자신이 좋아하는 거에 열정을 쏟는다라는 것 자체가, 그걸 통해서 행복감을 느낀다라는 것, 남한테 피해 주지 않고 그게 그로 인해 가지고 자신이 뭐 피해를 남한테 피해 당연히 안 주고 자기한테 뭐 건강에 해가 되거나 뭐 가족한테 해를 끼치는 게 아니고 자기가 성취감을 맡기고 행복감을 <laughs> 느낀다면, 행복이라는 것은 자기 만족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운동을 통해서 육체적으로 건강하고 정신적으로도 엔돌핀이 분출되니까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그렇다면 그게 정말 좋은 운동이지 않냐라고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마라톤에 입문하게 된 배경, 이렇게 열심히 해왔던 그런 추진 동력이 그 기록이 향상되니까 재미를 느껴가지고 계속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게 된 거고요. 앞으로도 지구 한 바퀴를 다 도는 그날까지 앞으로도 십이 년이 이제 걸릴 텐데, 어, 육십사 세가 되면 지구 한 바퀴 사만 백이십 킬로미터를 어, 뛰게 되는 셈인데요. 뭐 거기서 멈추는 건 아니고, 어, <clears throat> 생이 끝나는 그날까지 몸이 받쳐준다면 <laughs> 계속 달리기. 물론 이제 그 나이가 들어가면은 이제 거리를 줄여가야 되는 뭐 그런 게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어, 몸이 따라준다면 계속적으로 마라톤을 하고 싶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신의 스타일에 맞는 운동을 발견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clears throat> 저 같으면 이제 마라톤이 좋아서 이렇게 한 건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전거 타기도 있고 탁구도 있고 배드민턴도 있고 등산도 있고 수영도 있고 뭐 다양한 스포츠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딱 자신의 몸에 맞는 걸 찾기가 쉽지 않다라고 한다면 제가 권유드리고 싶은 것은 마라톤을 한번 해보시고 이렇게 몸이 맞으면 하시는 거고, 그게 안 된다 그러면은 무릎이 아파서 도저히 뭐 한 십 킬로미터 이상 못 뛰겠다 그러면 단거리 위주 한 십 킬로미터 이하로만 하시고, 자전거 타기를 저는 굉장히 권합니다. 이 책에도 나와 있듯이 자전거 타기가 체력 소모 면에서 마라톤 풀코스, 마라 달리기의 운동량의 한 삼십 퍼센트 수준밖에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 저는 달리기도 한번 하면은, 아니, 저기 자전거 타기도 춘천역까지 북한강 자전거 길 잠실에서 춘천까지 왕복 뭐 이백이십오, 이백이십사 킬로미터도 한 열여섯 시간 동안 논스톱 질주를 했고, 남한강 자전거 길은 충주의 남한강 대교까지 잠실에서 왕복 한 이백삼십 킬로미터를 열여섯 시간 반 동안 질주해 봤기 때문에 자전거의 맛과 멋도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전거는 운동량이 그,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풀코스 운동량, 아니 달리기 운동량, 같은 시간에, 같은 시간 동안 달리기를 하는 거하고 자전거 타기 한 거하고 딱 비교해 보면, 예를 들어 한 시간 동안 말, 달리기 하는 사람, 한 시간 동안 자전거 타는 사람 비교해 보면 체력 소모가 자전거는 달리기에 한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수준밖에 안 된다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 저는 자전거도 타봤고 달리기도 해봤었으니까요. 그래서 달리기가 자신의 몸의 스타일에 안 맞는다면 자전거 타기는 가족 단위로도 연인끼리 또 부부끼리도 할 수 있고, 그래서 국토, 사대강 국토종주 자전거길이 그 다 인프라가 다 네트워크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어, 인천광역시 서구 오류동의 경인항, 경인항구죠. 경인항에서 아라뱃길 타고, 어, 한강으로 들어와서, 어, 북한강 대교, 북한강 철교를 지나서 그 다음에 충주 탄금대로 해가지고 문경새재 밑에 이화령 자전거길을 거쳐가지고 경북 상주로 해서 부산 을숙도까지, 인천에서 부산까지 육백삼십삼 킬로미터입니다. 육백삼십삼 킬로미터를 한 이박 삼 일로 주파하시는 뭐 이런 마니아급들도 계시는데, 오십 대, 육십 대 중년 부부들께서 중간중간 한 백 킬로미터마다 이렇게 시험시험 가시면서 한 오박 육일 또는 사 박 오 일 동안 이렇게 종주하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자전거는 헬멧만 쓰고 그것도 도로 갓길이 아니라 자전거 전용 도로에서 헬멧을 쓰고 그렇게 한다면 위험하지 않고 체력 소모도 많진 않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달리기 마라톤이 <clears throat> 도전을 해보셨는데 몸에 안 맞는다고 생각한다면 다른 운동을 찾는 게 중요한데 딱 찾을 만한 게 없다. 그러면 자전거 타기를 저는 권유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여하튼 장시간 동안 <laughs> 마라톤에 관해서 이제 말씀드렸는데요. 어, 다음에는 또 이제 다른 주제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 지금까지 독서 경청해 주셔서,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기회에 또 뵙겠습니다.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